안녕하세요. 오늘은 앙트르샤 캬트르, 다리를 교차하면서 점프를 하는 이 동작을 어, 위한 준비 과정을 좀 도와드리려고 합니다. 그래서 앙트르샤 캬트르 어떤 동작인지 먼저 한번 보여드릴게요. 눌러서 공중에서 올라가면서 이렇게 돼서 다리가 제자리로 뒤로 들어갔다가 제자리로 돌아오는 그런 점프 동작인데, 이게 생각보다 보기보다 좀 어려운 동작이에요. 이 과정을 위해서 우리가 뿔 배터리 연습을 오늘 해볼 건데요. 뿔 배터리 어떤 동작이냐면 공중에서 다리가 교차하는 연습이에요. 그래서 뒤, 앞, and, 앞, 뒤 이런 느낌으로 안쪽 근육을 조이는 연습이라고도 할 수 있고, 앙트르샤 캬트르를 하려면 다리가 안으로 안으로 들어오는 이런 과정들이 빠르게 일어나야 되는데, 그런 연습을 조금 할 수 있는 연습 동작이라고 생각해 주시면 되시고요. 이 동작을 우리가 음악에도 맞춰서 한번 해볼 건데, 한번 어떤 순서로 배울지를 연습해 볼게요. 천천히 다리를 먼저 준비 박자에 펴주시고 안쪽 근육을 조이면서 나간 다리는 flex를 해주실 거고, 항상 battu나 이런 것들을 할 때 우리가 앞에서 출발을 했기 때문에 뒤에 앞에 나가고 뒤에 앞에 나가고 요게 먼저 진행되고요. 리버스로 거꾸로 하실 때 앞, 뒤가 됩니다. 그거 생각해 보시면서 첫 번째로는 천천히 두 번 해볼 거예요. 뒤에 앞에 나가고 다시 조이고 조이고 나가고. 이번에는 빨리 할 건데 에, 엔 나가고 에, 엔 나가고 에, 엔 나가고 네 번 에, 엔 나가고. 요걸 거꾸로 하면 앞뒤가 되겠죠? 그러면 앞에 뒤에 나가고 다시 앞에 뒤에 나가고 빨리 이, 이 나가고 에, 엔 나가고 에, 엔 나가고 에, 엔 나가고 빨리 네 번 이렇게 했어요. 자, 그 다음에는 멈추지 않고 여덟 개 플러스 여섯 개를 한번 해볼 거예요. 뒤에서부터 해볼게요. 그러면 뒤, 앞, 뒤, 앞, 뒤, 앞 네 세트 했고요. 다시 세 세트 더. 하나, 둘, 셋, 나가고 앞에서부터 한 번 더. 앞, 뒤, 앞, 뒤, 네 세트. 다시 세 세트 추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나가고.
이렇게 한번 해봤는데요. 자, 이때 우리가 안쪽 이 발끝이 앞을 향하면 turn in이고 천장으로 향할수록 어, 우리가 turn out의 방향을 다리를 만들 수가 있는데요. 이 turn out이 최대한 유지되게 무릎이 앞으로 돌아오지 않고 허벅지가 하늘을 향하면서 이 상태에서 골반이 흔들리지 않고 허벅지만 들어오려고 하는 게 지금 이 동작의 핵심이에요. 그래서 골반은 놔두고 다리가 안쪽으로 조여진다는 느낌을 주면서 한번 연습을 해보시면 좋을 것 같고요. 뒷모습으로 좀 따라 하실 수 있게 어, 보여드리면서 음악도 한번 같이 맞춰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른쪽 왼쪽 한 번씩 해드릴게요. 네, 한번 이 풀 배터리 연습 한번 잘 따라 하셨나요? 이 제가 지금 해도 되게 안쪽 근육이 막 으르르르 힘이 많이 들어오거든요. 그래서 이제 이 힘든 빠른 동작을 할 때 이 기둥을 정확하게 세우고 안 흔들리고 유지하려는 그 힘도 굉장히 도움이 많이 되는 훈련이고, 그리고 이 다리가 빠르게 앞뒤로 왔다 갔다 하는 그 무릎을 곧게 핀 채로 왔다 갔다 할 수 있는 능력도 굉장히 훈련이 잘 될 수 있는 동작인 만큼 한번 천천히 여러 번 자주 따라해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 동작 이후에도 제가 조금 더 battu 연습이나 앙트르샤 캬트르를 할 수 있는 준비 동작들 가져올 테니까 한번 열심히 같이 따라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